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EBS 통합마스터 시영철입니다. 우리가 이제 시험 기간을 대비해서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죠? 저를 처음 만난 학생도 있을 거고 아니면 예전부터 봤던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험 기간 얼마나 힘들고 지쳐요. 그죠? 잠도 좀 부족한 것 같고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시간인 것 같아요. 얼마나 오래 앉아 있느냐보다 같은 시간을 투자해서 얼마나 좋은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 자리에 섰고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을 잘 정리해서 여러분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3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핵심적인 교과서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밑줄을 먼저 긋고 시작을 하도록 하시죠. 보시죠. 첫 번째입니다. 철, 구리, 금 등의 금속 원소, 탄소, 인, 헬륨 등의 비금속 원소. 주기율표는 원자번호 순 화학적 성질을 기준으로 배열하였고 가로줄을 주기, 세로줄을 조기라 한다. 원자 번호에 해당하는 수만큼 전자를 가지고 있다. 특정한 값의 에너지를 갖는 상태를 에너지 준위라 한다. 가장 낮은 에너지의 상태를 가지는 상태를 바닥 상태라 한다. 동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같다. 원자가 전자수가 주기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알칼리 금속의 성질, 할로젠 원소의 성질, 이렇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오늘 수업의 이제 성취 기준이에요. 이 두 가지를 꼭 성취하셔야 수업을 마스터하신 겁니다. 자, 첫 번째는 금속과 비금속의 성질을 비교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주기율표 못 외우시면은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주기율표 반드시 꼭 외우셔서 그 원소의 주기성과 패턴을 꼭 읽어 가셔야 된다는 거, 그게 3강의 성취 기준입니다. 자, 핵심 개념 아까 우리 밑줄 좀 걷었는데요. 크게 네 가지라 생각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는 금속 원소, 그다음 두 번째는 비금속 원소, 세 번째는 이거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애들이. 에너지 준위가 무엇인지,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원자가 전자의 개념에 대한 거, 요 네 가지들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일단은 원소의 분류라고 하는 것이 일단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원소는 크게 세 가지 나뉘는데 첫 번째는 금속 원소 있고요.
비금속 있고, 그리고 준금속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갖다가 이제 분류를 할 건데요. 일단 본격적인 내용을 좀 하기 전에 이쪽으로 좀 가서 제가 핵심적인 내용들은 한 판으로 제가 싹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노트 있다면 좀 같이 쓰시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죠. 자, 우리가 요게 이제 주기율표가 되겠는데요. 이 주기율표는 조금 이제 마스터를 하셔야 돼요. 이 좌측 상단 잡고 우측 하단을 딱 잡고요. 이쪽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금속들이 모여 있고, 요 자리가 이제 뭐가 있냐면 비금속들이 모여 있고요. 그들의 이제 경계에 있는 것들이 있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준금속이다 이렇게 불러요. 준금속. 준금속은 가로치시고 금속에 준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금속이냐 아니냐라고 물어본다면 금속은 아니라고 하셔야 돼요. 이 한국이 월드컵에서 그랬으면 좋겠는데 준우승을 차지했다. 우승한 거야 안 한 거야? 우승한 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준금속이라고 하는 게 금속이냐고 학교에서 물어보실 수도 있거든요. 아, 금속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이 원소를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첫 번째 좌측 하단 금속, 우측 상단 비금속, 그 다음에 요 경계에 있는 것을 우리가 준금속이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배울 건데, 이 금속에서 이제 좀 자세히 배우는 거는 요 1쪽에 있는 금속들을 좀 자세히 배우죠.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알칼리 금속이라 부르고요. 비금속은 요 18쪽 말고 그 앞에 있는 거, 그렇죠. 17쪽에 있는 비금속들을 자주 출제가 돼요. 할로젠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금속의 대표와 비금속의 대표를 핵심적으로 좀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이제 제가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자, 금속 원소는 뭐냐? 번쩍번쩍 광택나고 열과 전기 잘 통하고요. 외부에서 힘을 가해도 부서지지 않고 얇은 판이나 금속 선처럼 이렇게 모양만 변한다는 거. 그리고 비금속 같은 경우는 광택이 없고 열과 전기가 잘 통하지 않고요. 준금속은 금속과 비금속의 요 경계에 있기 때문에 금속과 비금속의 중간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서 금속에 준한다고 하지만 금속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 세 가지가 있고 이걸 이제 하나의 표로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기율표죠. 주기율표는요, 원자번호 순서와 화학적 성질을 기준으로 어떤 배열한 도표를 만들기 시작을 했고요. 이 전체에 있는 이 전체를 다 외우는 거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원자번호 1번부터 20번까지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암기를 꼭 해주셔야 돼요. 갑니다. 그러면 자, 이쪽으로 보세요. 자, 1번부터 20번까지를 제가 이제 손으로 쭉 써드릴게요. 여러분 노트에다 쭉 같이 쓸게요. 자, 수소, 리, 나, 카, 수리나카. 이게 배, 마, 카, 수리나카, 베마카. B, C, A, L, S, I. 여기 이제 규소죠. 그다음에 N, O, P. 요 P는 P라고 읽지 말고 인이라고 읽습니다. 인. S 황이고요. 플로르 또는 fluorine이라고도 하고, 그다음에 염소, 헬륨, 네온, 아르곤. 요렇게 전체 20개, 1번부터 20번까지는 꼭 아셔야 되고요. 원자 번호는 좌측 하단에다가 양성자의 숫자를 기준으로 번호를 매깁니다. 1번부터 2번 쭉 오셔서 이게 뭐냐면 20번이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1번부터 쭉 오셔서 그럼 이게 몇 번이야? 11번. 그죠? 그럼 요건 몇 번이냐면 19번이고 1번부터 20번까지는 반드시 꼭 필수적으로 암기하셔야 되고, 베릴륨, 알루미늄 이렇게 말 끝에 륨이나 슘이 들어가는 것들을 우리가 금속이라 명명을 하죠. 일반적으로. 그러면 어디가 마지노선이냐면 베릴륨과 알루미늄을 잡아주시고 선을 이렇게 긋죠. 그죠? 그래서 좌측 하단에 누가 모여있냐면 금속들이 모여있고 우측 상단에 비금속들이 모여있고요. 되겠죠? 그리고 요 경계에 있는 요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준금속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 가로줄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주기라 불러요. 1주기, 요걸 2주기, 3주기, 4주기입니다. 가로줄을 주기라 하고 요 세로줄을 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족, 2족, 3족, 4족, 5족, 6족, 7족, 8족. 지금 약간 고개를 갸우뚱 하셔야 돼요. 그죠? 3족부터는 뭔가 사정이 있어. 그 사정을 이제 저하고 배울 건데요. 그 사정에 의해서 3족부터는 13족이라고 하셔야 돼요. 13족, 14, 15, 16, 17, 18족. 이렇게 해서 전체 이 주기율표에 대한 내용들은 꼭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그 중에서 여기 동그라미 딱 치시고 이런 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비활성 또는 비활발성, 또 마침 다 기체죠. 그래서 이미 옥텟 규칙을 만족했기 때문에 전자를 주려고 하지도 않고 받으려 하지도 않아요. 즉 반응이 거의 안 합니다. 그래서 활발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요 18족들을 우리가 비활발성 기체라 부르고 발자를 빼버려. 그래서 뭐라 부르냐면 비활성 기체라고도 한다. 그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이 모든 금속들이 시험에 잘 나오는 건 아니고 어디가 시험에 잘 나오냐면 요 1족에 해당하는 여기까지죠. 수소는 금속이 아니니까 얘는 빼셔야 돼요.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알칼리 금속이라 한다.
되겠죠. 그래서 금속을 대표하는 알칼리 금속이 시험에 출제가 잘 되고요. 비금속이 또 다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디가 잘 나오냐면 이 비금속의 대표인 17쪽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런 걸 뭐라 부르냐면 할로젠 원소라 불러요. 어떤 학교에서는 또 할로겐이라 가르치실 수도 있거든요. 할로겐 또는 할로젠 원소라 한다. 그래서 어디다 별표하냐면 요 알칼리 금속에다 별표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할로젠 원소에다가 별표하시고, 요 두 가지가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다. 그렇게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중에서 이 전체에서 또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은 어떤 게 시험에 잘 나오냐면 요 나트륨이 시험에 잘 나와요. 그래서 얘를 이제 끄집어 가지고 이제 이쪽에다 제가 한번 필기를 해볼게요. 자, 갑니다. 자, 우리가 원자라는 것을 좀 자세히 들어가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양성자가 있고요. 플러스 플러스끼리는 서로 반발하니까 붙잡아주는 어떤 중성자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원자의 핵이라 부르고요. 이 바깥쪽에 뭐가 있냐면 전자라는 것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전자라 부르죠. 이 전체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원자라 부르고, 지금 눈치가 조금 빠른 학생들은 제가 전자를 딱 두 개만 그렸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양성자가 두 개면 전자도 딱 두 개여야 되죠. 그 이유가 뭐냐면 원자는 전기적 중성을 띄어야 돼요. 이 중성이라는 건 뭐냐면 양성자 숫자와 전자 수가 항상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걸 이제 좀 다시 한번 써보면 요 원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핵과 두 번째는 전자로 구성되어 있다. 핵을 갖다 다시 두 가지로 쪼개죠. 그죠? 양성자라고 하는 것과 두 번째는 중성자라고 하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양성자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플러스 1 전하를 갖고요. 중성자는 전하가 없죠. 그리고 전자는 마이너스 1의 전하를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전기적 중성을 띠려면 요 양성자의 숫자와 전자의 숫자가 항상 어때야 되냐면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거. 즉 원자 번호는 양성자 숫자를 기준으로 매겼죠. 근데 전자의 숫자이기도 하다. 그 이유는 이 양성자와 전자의 숫자가 항상 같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됐죠? 그럼 일단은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 나트륨 원자가 시험에 잘 나오거든. 그래서 그곳에 전자 배치라고 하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놓을 수 있냐면, 자, 나트륨은요 11번. 11번. 11번이라는 건 가슴 속에 양성자 11개 있다는 거고요. 전자가 11개가 와장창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껍질을 달리하면서 전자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껍질엔 전자 최대 2개 채워지고 그 다음 껍질엔 전자가 8개 채워져요. 그리고 그 다음 껍질엔 전자가 하나가 채워지면 전자 11개가 잘 채워졌죠. 그 중에 어디 동그라미 쳐야 되냐면 요 1 동그라미 치고 이걸 뭐라 부르냐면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라고 해서 이런 애를 우리가 최외각, 이걸 곽이라고 하면 부분 점수 없습니다. 껍질 각자이기 때문에 각이란 말 쓰셔야 돼요. 그래서 최외각 전자라 부르고 최외각 전자의 개수가 몇 개냐고 하면 한 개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때 이 전자들이 껍질을 달리하면서 존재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전자 껍질이라 불러요. 전자 껍질은 뭐냐면 전자들이 그냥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궤도를 따라 움직이고 있다. 이 궤도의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전자가 존재하는 궤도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전자 껍질이라고 부르죠. 이해되시죠? 자, 그때 하나만 더 들어가 보면 칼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칼륨은 원자번호 몇 번이냐면 19번이고요. 그러면 가슴 속에 양성자 19개 있다는 거고요. 그렇죠. 전자도 19개 있다. 그 전자가 어떻게 존재한다고요? 첫 번째 껍질 2개, 그 다음 껍질 8개, 그 다음 껍질부터 8개 존재하고 그 다음 껍질 하나죠. 그래서 전체 전자가 몇 개 존재하냐면 19개 존재를 하죠. 그 중에서 껍질은 몇 개냐고 물어보면 껍질은 4개라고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몇 개냐면 역시 최외각 전자가 1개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껍질이 3개 있기 때문에 주기율표상에서 몇 주기냐면 3주기예요. 그리고 최외각 전자가 1개이기 때문에 족으로 따지면 몇 족이냐면 1족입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몇 주기라고 볼 수 있냐면 4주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족으로 따지면 몇 족이냐면 1족이라는 것을 확인하죠. 즉 전자 껍질이 채워진 숫자가 주기율표상에서 주기와 같고요. 그리고 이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의 숫자가 족수는 아니고 이 족의 뒷자리 수와 같다는 어떤 규칙을 찾아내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주기성이라고 불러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죠? 그럼 이제 이쪽으로 한번 제가 살짝 가볼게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놓을 수 있어요? 나트륨은 진짜 몇 주기에 존재하냐면 3주기에 존재하고 족으로 따지면 1족이죠. 됐죠? 그럼 2족일 때는 어떨까요? 2족일 때는 최외각 전자가 2개고요. 13족일 땐 최외각 전자가 3개고 14족일 땐 4개고요. 이럴 땐 5개, 6개, 7개 뭐 그런 식으로 늘어나죠. 그래서 주기율표상에서 주기는 전자 껍질 수와 같고 되겠죠? 그리고 이 족의 뒷자리 수와 무엇이 똑같냐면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수와 같다. 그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이제 비금속도 한번 살짝 따져볼 건데, 비금속 우리가 뭐라 놓을 수 있냐면 뭐 fluorine 같은 거 한번 보죠. 원자번호 9번이잖아요. 가슴 속에 양성자 9개 있고 첫 번째 껍질 2개, 그 다음 껍질에 7개 채워지죠. 그럼 껍질이 2개 채워졌으니까 몇 족이라는 거야? 2족이라는 거고요. 가장 바깥쪽 껍질의 전자가 7개죠. 그럼 몇 족이야? 7족. 그럼 이제 틀리는 거예요. 그럼 출제자 웃고 있어. 이건 7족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 몇 족이라고 하셔야 되냐? 17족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써드릴게요, 제가. 자, 2족이 7족이 아니라 17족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염소 같은 경우도 원자번호 몇 번이냐면 17번이죠. 그럼 가슴 속에 양성자 17개 있고요. 전자 2개, 8개, 7개죠. 껍질 몇 개 채워졌냐면 3개 채워졌으니까 3족이고요. 이 족은 몇 족이라고 하셔야 되냐면 7족이 아니라 17족이라고 하셔야 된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 중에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묶어주시고 이 두 가지 묶어주시고요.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하나잖아요. 됐죠? 그럼 octet 규칙이라는 것을 만족하려면 octet이 뭐예요? 옥토퍼스. 이 문어다리 법칙이라도 부르는데요. 문어다리 규칙. 가장 바깥쪽 껍질의 전자가 8개가 되면 안정해지는 성질이죠. 그러면 이제 가장 바깥쪽 껍질이 8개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요 하나를 버려버리는 게 쉽겠죠. 그럼 전자를 하나씩 버리고 얘도 역시 하나를 버려버려요. 그래서 나트륨은 어떤 이온이 되는 상태가 안정한 거냐면 플러스 1가에 전자를 하나 버려버리고 플러스 1가가 되면 안정한 이온이 되고요. 칼륨도 역시 octet 규칙을 만족하려고 플러스 1가가 되면 안정해진다. 반면에 이건 전자가 7개죠. octet 규칙을 만족하려면 전자 하나를 얻어서 8개가 되면 안정해지려 하겠죠. 그래서 fluorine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가가 되면 안정한 이온이 됩니다. 반면에 이 염소 같은 경우도 역시 전자를 하나 얻어서 octet 규칙을 만족하려고 하죠. 그래서 Cl도 역시 우측 상단에 마이너스 1가라는 표현을 쓴다. 그래서 어떤 금속들은요, 흔히 무슨 이온이 되려는 경향이 있냐면 전자를 버려버려요. 그래서 플러스 이온이 되려는 경향이 있고, 이런 비금속 같은 경우는 전자를 얻어서 마이너스 이온이 되려는 경향이 강해요. 이해되겠죠? 그래서 금속이 반응을 잘한다는 건 전자를 쉽게 쉽게 버려서 플러스 이온이 되면 반응을 잘하는 거고, 비금속 같은 경우는 전자를 쉽게 쉽게 얻어서 마이너스 이온이 되면 반응을 잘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죠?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갈게요. 자, 우리가 무엇을 알게 되었냐면 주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전자 껍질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원자의 크기가 점점 점점 껍질이 많아지니까 커진다고 볼 수도 있겠다. 그럼 우리는 어떤 패턴을 알 수 있어요? 밑으로 갈수록 핵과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 간의 거리가 멀어지죠. 밑으로 가면 껍질이 많아지니까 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고, 그럼 인력이 적게 작용하니까 쉽게 전자가 떨어져 버려요. 전자가 쉽게 떨어져 버린다는 건 쉽게 플러스 이온이 잘 된다는 얘기죠. 근데 금속이 플러스 이온이 잘 된다는 건 반응을 잘한다고요. 요게 좀 더뎌. 요걸 잘 하셔야 돼. 금속이 플러스 이온이 잘 된다는 건 반응을 잘하는 거야. 비금속은요, 마이너스 이온이 잘 되는 게 반응을 잘하는 거예요. 이쪽 보세요. 와봐. 자, 다시 봅니다. 이게 더디지만 하셔야 돼요. 금속들은 플러스 이온이 되면서 반응을 해요. 비금속은 마이너스 이온이 되면서 반응하고. 그러니까 금속이 반응을 잘한다는 건 플러스 이온이 잘 된다는 얘기고, 비금속이 반응을 잘한다는 건 마이너스 이온이 잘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믿고 갑니다. 자, 다시 이쪽 할게요. 자, 주기율표상에서 밑으로 갈수록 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전자 쉽게 쉽게 버리죠. 그러면 금속들이 쉽게 쉽게 전자를 버린다는 건 쉽게 쉽게 플러스 이온이 된다는 얘기고요. 반응을 잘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리튬보다는 나트륨이 폭발적으로 반응하고요. 나트륨보다는 칼륨이 폭발적으로 반응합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볼게. 그러면 이쪽은요, 비금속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그 중에서 요만하면 이만하고 전자껍질이 많아지니까 점점 원자의 크기가 커지겠죠. 그러면 이때는 위로 갈수록 되겠죠. 그럼 위로 갈수록 어떨까요? 핵과 전자 간의 거리가 가까워지죠. 그럼 인력이 세니까 남의 전자를 쉽게 쉽게 끌어올 수도 있어요. 전자를 쉽게 쉽게 가져온다는 건 마이너스 이온이 잘 된다는 얘기고, 비금속이 마이너스 이온이 잘 된다는 건 반응을 잘한다고요. 그러니까 금속에선 플러스 이온이 잘 될수록 반응을 잘하는 거고, 비금속에서는 마이너스 이온이 될수록 반응을 잘하는 건데, 그럼 위쪽으로 갈수록 크기가 작아지니까 핵과 전자 간의 인력이 세져서 쉽게 쉽게 전자를 끌어와서 위쪽으로 갈수록 반응을 폭발적으로 잘합니다. 그래서 플로린이 비금속 중에서는 반응을 제일 잘해요. 그리고 금속 중에서 반응을 제일 잘하는 것들은 칼륨이에요. 여러분 시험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사진을 탁 찍읍시다. 머릿속으로. 이쪽 금속, 이쪽 비금속이야. 금속 중에 반응 제일 잘하는 건 칼륨이고 비금속 중에 제일 잘하는 건 이쪽으로 갈수록 잘해요. 그렇다고 18족 빼고 플로린이 반응을 제일 잘합니다. 그래서 끝과 끝이 반응을 제일 잘하는 거예요. 금속 중에 왕이고 비금속 중에 왕이에요. 우리가 다루는 1번부터 20번 범주 내에서는 그렇다. 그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쪽으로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한번 살짝 정리를 해보자. 자, 첫 번째 뭐냐면, 자, 로마자 1번 쓰세요. 전자 배치를 했을 때 그 껍질의 숫자는 무엇을 결정하냐면 그 주기율표의 주기수를 결정합니다. 껍질이 하나, 1주기. 껍질이 둘, 2주기예요. 됐죠? 자, 로마자 1번 두 가지. 자, 그리고 무엇을 볼 수 있냐면 전자 배치를 했을 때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의 숫자는 무엇을 결정하냐면 족수를 결정하는데요. 정확하게 따지면 족수가 아니라 족의 뒷자리 수와 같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로마자 2번 이런 거예요. 되겠죠? 자, 금속이 반응을 잘한다는 건 무슨 이온이 잘 된다는 거냐면 이 플러스 이온이 잘 된다는 거야. 그리고 비금속이 반응을 잘한다는 건 무슨 이온이 잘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이온이 잘 된다는 거야. 되겠죠? 그래서 1번부터 20번까지 해서 왕이 누구냐면 칼륨이 왕이고요. 그리고 1번부터 20번까지 해선 플로린이 비금속 중에는 왕이다. 꼭 기억해 주시고 이 두 가지가 오늘 수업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겠죠? 한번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밑줄을 그어볼게요. 자, 주기율표인데요. 자, 다시 한번 원자번호 순서와 화학적 성질을 기준으로 배열했고요. 쭉 돌다가 같은 족이 나오면, 얘기했죠? 같은 족이 나오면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의 숫자가 같죠. 그러면 전자를 버리려는 정도와 받으려는 정도가 같은 거야. 이런 걸 우리가 화학적 성질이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화학적 성질이 같은 족 같은 경우는 최외각 전자수가 같기 때문에 옥텟 규칙을 만족하려고 버리려는 전자와 받으려는 전자의 숫자가 똑같죠. 그것이 화학적 성질이고요. 화학적 성질이 그래서 같은 족 원소들은 좀 유사한 편이다, 비슷하다, 이런 말들을 씁니다. 들어가죠. 또 나왔네요. 같은 족 동그라미 치시고, 족이 같다면 원자가 전자 숫자가 서로 같고요. 그리고 같은 주기라면 전자 껍질 수가 서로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원자가 전자의 요 가짜가 뭐냐면 가장자리에 있다는 뜻이죠. 원자의 가장자리에 있는 전자수. 가장자리에 있다는 게 뭐야? 바깥쪽 껍질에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최외각 전자수랑 좀 비슷한 의미로 많이 쓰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되시고.